한 여자가 환생하자마자 망치로 남편의 다리를 부러뜨려요. 그리고는 뼈를 다시 붙여서 키를 늘려주죠. 알고 보니 이 여자는 정형외과 전문의였어요. 전생에서 남편은 보디빌딩 대회에 나가기 위해 사지골 연장술을 해달라고 간청했죠. 하지만 여자는 후유증이 걱정돼서 단칼에 거절해요. 그런데 대회 당일 잘생긴 외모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키 때문에 탈락하고 말아요. 대회가 끝난 후 남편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돼요. 이 대회가 사실은 재벌가 규씨 집안의 며느리감을 고르는 자리였던 거예요. 우승자는 상금은 물론이고 재벌가에 장가갈 수 있는 기회까지 얻게 되는 거죠. 남편은 그 기회를 빼앗겼다며 여자를 원망해요. 그러더니 결국 귀가길에 차로 동반자살을 감행해버려요. 그렇게 죽은 여자가 눈을 떠보니 남편이 수술을 부탁하던 바로 그날로 돌아와 있었어요. 이번 생에서 여자는 흔쾌히 수술을 승낙해요. 남편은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죠. 하지만 남편이 모르는 게 있어요. 진짜 신랑감을 찾는 건 젊은 규씨 아가씨가 아니라 70살 된 그녀의 어머니였거든요. 전생에서 여자는 이 비밀을 알았기에 수술을 거부했던 거예요. 그런데 돌아온 건 남편의 배신이었죠. 이번 생에서 여자는 남편이 직접 지옥으로 걸어 들어가는 걸 지켜보기로 해요. 당일 바로 수술을 진행하는데 마취 없이 진행하겠다고 해요. 빨리 회복하고 싶었던 남편은 이를 악물고 동의하죠. 여자가 가장 큰 망치를 들어 다리를 내리치자 남편은 비명을 지르며 기절해버려요. 눈을 떠보니 다리가 확실히 길어져 있었어요. 키를 재보니 185cm. 단 반나절 만에 10cm나 큰 거예요. 남편은 대회에서 규씨 아가씨의 눈에 들어 우승을 차지해요. 사흘 후 결혼식장에 도착한 남편. 하객들이 동정 어린 눈빛을 보내요. 어떻게 저 할머니한테 시집을 가냐는 거죠. 그때 여자가 결혼식장에 나타나요. 방해하러 온 게 아니라 남편의 행복을 직접 보러 온 거라고 해요. 남편이 신부 대기실 문을 열려는 순간 여자가 마지막으로 경고해요. 문 열면 후회해도 늦는다고요. 남편은 질투라고 치부하며 문을 활짝 열어버려요.